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라질에 살고 있는 아라 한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저의 구독자인 백경미 후 어머니께서 이제 몇 번 말씀을 하셨어요. 브라질과 한국의 물가를 비교해 달라고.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는 건 힘들지 않았어요. 품목을 뭐뭐 정할까 이제 고민을 하긴 했는데, 이제 그거는 그냥 한국의 이마트에 쳐보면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안 힘들었는데 머리 하느라고 오래 걸렸어요. 근데 결국은 그냥 묶었어요. <laughs> 브라질에서 제가 그냥 보통 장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일부 품목은 한국 슈퍼에서 사고 그냥 여기 보통 마켓에서 주문했을 때 가격이랑 한국 가격은 이마트몰에서 찾아봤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것 중에 첫 번째 거 아니면 평균적인 걸 한번 골라봤어요. 그리고 장을 제가 한 번에 봐서 딱 찍은 게 아니라 이제 며칠 사이를 두고 찍은 거라서 어떤 품목은 벌써 먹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장난감으로 대체를 할게요. 자, 이제부터 여기는 브라질, 여기는 한국 가격으로 올릴게요. 총 가격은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몇 배 차이가 날까요? 시작할까요? 준비되셨나요?
Go, go, go!
쌀부터 할게요. 저희가 먹는 일반 쌀이랑 쌀 5kg 기준 브라질은 6,300원, 한국은 22,800원, 콩나물 브라질 1,800원, 한국은 2,000원, 깻잎 브라질 1,200원, 한국 1,900원. 이마트 기준이에요. 쪽파를 다 씻어놨는데 쪽파는 이만큼이면 되게 많죠. 이만큼 1,000원. 한국은 지금 쪽파값이 많이 올랐다 그러더라고요. 6,000원. 양파예요. 양파 1kg 기준 브라질 1,000원, 한국은 5,980원. 배추는 제가 지금 없어서 한 포기에 브라질은 800원, 한국은 지금 2,500원. 무는 1,000원. 이게 조선무예요. 한국은 3,980원. 두부는 브라질도 종류가 많은데 일단 제가 주문했던 두부는 2,400원, 한국은 1,450원. 오, 이건 브라질이 더 비싸네요. 총각김치 1kg에 8,300원, 그리고 한국은 11,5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배추김치통인데요. 지금 이것도 <laughs> 통에 집어넣어서 브라질은 15,000원, 한국은 24,900원. 한국이 더 비싸네요. 그쵸?
상추 두 폭인데 1,200원이에요. 한국은 찾아봤더니 한 폭이 가지 3개에 1,000원, 한국은 3,900원이에요. 오, 비싸다 한국. 그 다음에 부추는, 이건 부추예요. 브라질에서도 이렇게 싱싱한 부추가 있습니다. 부추는 브라질에서 1,000원, 한국은 3,300원이에요. 신라면 5봉에 브라질은 7,200원, 한국은 3,370원. 이건 브라질이 더 비싸네요. 짜파게티 5봉 기준 짜파게티 8,300원, 한국은 3,840원. 호박은 브라질이 300원, 한국은 2,480원. 1.5리터짜리 생수 한 병은 브라질은 400원, 한국은 980원. 이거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브라질에서 생과일 오렌지 주스는 1리터에 3,000원, 한국은 <laughs> 비싸다. 15,900원. 이거 한국 가면 이제 주스 못 마시겠어요. 오렌지 주스, 생과일 기준이에요. 바나나는 사온 지 좀 돼서 오늘 아침에 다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바나나가 없어서 제가 애들 장난감으로 대신했어요. 바나나는 1kg 기준 1,240원, 한국은 1kg 기준 4,980원. 한국이 역시 비싸네요. 오이는 브라질은 5개에 1,000원, 한국은 6,200원. 오, 비싸다. 짠! 대파예요. 브라질도 이렇게 대파가 있어요. 되게 싱싱하죠? 과일과 채소의 천국이에요. 대파는 1,000원, 한국은 6,980원. 비싸다. 한국은 다 비싼데요. 샤인 머스켓 포도 브라질은 4,000원, 한국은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19,900원. 비싸죠. 여기서도 이 포도가 제일 비싼 종인데 다른 포도는 진짜 싸요. 근데 이게 특별히 비싸요. 다른 포도는 한 샤인 머스켓의 한 절반도 안 되는 가격? 빠진 게 있나 볼게요. 오늘 영상은 24개의 항목을 아주 똑같진 않아요. 몇 그램씩 차이가 날 수 있지만 마트에서 구매했을 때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요. 한국은 이마트 홈페이지에서 가격을 참고했고, 오늘 장본 총 가격은 브라질은 67,840원, 그리고 한국은 얼마일까요? 한국은 164,700원이 나왔어요.
계산이 잘못된 건 아니겠지? 제가 오늘 같은 품목으로 장보기를 해봤는데요. 한국과 브라질은 2.5배? 2.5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많이 차이가 나죠. 제가 그럼 다음엔 다른 품목으로 한번 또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에게 댓글을 남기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아라엄마 피부 비결? 이런 거? <laughs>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 시끄럽다고요? 네, 알겠어요. 죄송해요. 아줌마에게도 꿈이 있답니다. 꿈을 꿔야 안 늙는데요. 여러분도 꿈을 가지고 밤에 꾸는 그런 꿈 말고 아름다운 꿈을 펼치길 바랄게요. 제가 유튜브를 <laughs> 되게 어렵게 시작했는데 고민만 몇백 번 하다가, 몇백 번도 아니에요. 엄청 많이 고민하다가 시작을 하고 지금은 제가 얼굴을 들이밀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도 조금 쑥스럽지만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서 이렇게 제가 얼굴까지 내밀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응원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브라질에서 아라 한이 엄마였어요. 안녕.